안녕하세요, 수비니움입니다. 이번에는 Project Euler 삼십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구십팔 분의 사십구는 재밌는 성질이 있습니다. 수학을 잘 모르는 사람이 분모와 분자의 구를 간다, 각각 지워서 간단히 하려고 구십팔, 사십구를 팔분의 사처럼 계산해도 올바른 결과가 나옵니다. 이에 비해 오십분의 삼십은 오분의 삼이 같은 경우 같은 경우로 다소 진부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성질을 가지면서 진부하지 않은 분수는 값이 일보다 작고 분자, 분모가 두 자리인 정수는 모두 네 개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분수를 곱해서 약분했을 때 분모는 얼마입니까? 어, 이 문제는 사실 제가 처음 읽고 문제가 무슨 소린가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풀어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영어 문제를 읽었는데도 어, 그냥 동일한 수를 지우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동일한 수를 지우기만 하면 되는 것 같고, 어, 같은 자리에 있는 걸 지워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의미가 없대요. 그럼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어, 십의 자리 수, 어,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형태가 있을 때 비씨가 같아서 비씨를 지우는 경우, 그리고 에이디가 같아서 에이디를 지우는 경우, 이 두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해볼, 해볼게요. 그러면 분모는 다음 같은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 분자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다음 같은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봐야 되는 것은 분자의 일에서 일의 자릿수와 분모의 십의 자릿수 같은 경우, 분자의 일의 자릿수와 제, 아, 분, 분모의 일의 자릿수와 분자의 십의 자릿수가 같은 경우와 마, 반대로 분모의 십의 자릿수와 분자의 일의 자릿수가 같은 경우, 이 두 가지 케이스만 찾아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어, 그 수를 지웠을 때 그 각각은 분자를 지운 케이스에서는 다음같이 십의 자릿수가 될 거고, 분모, 그 십의 자리를 지운 경우에는 일의 자릿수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반대의 경우에는 어, 다음과 같은 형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런 식으로 안 해도 다음과, 다음과 같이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두 줄이나 할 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둘 중 하나였다면, 아닙니다. 따로 할게요. 따로. 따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따로 해야지. 만약에 네, 만약 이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저희가 찾는 것은 i분의 j는 뭐 이 케이스를 찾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례식이 성, 이 비례식이 성립하면은 조건에 맞는 분수입니다. 그러면 일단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체크를 해볼 텐데, 아니 왜 지금 printf를 쓰고 있을까요? 아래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일단 이게 네 개가 맞는지부터 체크를 하고 좀 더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게요. 어, 에러가 너무 많이 떠서 다시 왔습니다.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 막 퍼센트를 그 십으로 적고 그랬더라고요. 여기서 뭐가 더 틀렸을까요? 아, and가 아니라 endl이겠죠. 어, 네, 그러면 다음 같은 케이스 네 개가 있는데 어, 네 개 다 맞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곱해서 약분을 해보겠습니다. 수가 다 작기 때문에 이 문제는 분모 그냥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 후에 최소 공배수, 아니, 최대 공약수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 아, 최대 공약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재귀함수를 써서 한 줄로 보통 코딩을 해요. 다음같이 유클리드 호제법을 이용한 건데 A와 B의 최대, 최대 공약수는 B와 A 나누 A의 A를 B로 나눈 나머지의 최대 공약수랑 최대 공약수랑 같기 때문에 다음 같은 방식으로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분모, 분자 다음과 같이 설정하고 다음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겠죠. 사실 아이아이나 제이제이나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준 후에 G, 지씨디는 다음과 같을 거고, 저희는 지금 무엇을 구하느냐? 분모를 구하는 거죠. 지금 분모는 x값이니까 다음과 같이 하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구해주면 일이 나오는데 일이 나오면 안 되겠죠? 다시 한번 볼게요. 일이 나와서는 안 되는데 한번 이건 검산 겸 어? 다음과 같이 나오나 보네요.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이, 오분의 일. 아, 제가 반대로 했군요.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군요. 그러면 이게 아니라 당연히 y가 돼야겠죠. 죄송합니다. 네, 구하면 백이 됩니다. 그럼 한번 백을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았는데요. 뭐 이런 문제는 그냥 단순 구현이고 어떤 케이스에 대해서 저 조건을 만족하는지 코딩을 해준 후에 gcd 같은 경우에 이런 유클리드 호제법이나 아니면 이건 수가 작기 때문에 단순하게 반복문으로 최대 공약수를 찾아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 삼십삼 번 문제 해결됐고 삼십사 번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